인간이 기도를 하는 이유는 자신의 불완전함과 타인의 부족함을 채우고 신과 깊이 교감하기 위함입니다. 그 순간만큼은 마음의 성스러움과 겸손함이 가득 차오릅니다. 기도의 내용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이고 다른 하나는 타인이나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기도는 주로 죄의 고백, 자기 성찰 그리고 복을 비는 기복의 형태로 드려집니다. 신앙의 궁극적 목적은 신에 대한 완전한 확신과 믿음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신앙인은 이 경지에 쉽게 도달하지 못합니다. 이는 절대자의 세계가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는 초월의 영역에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믿음에 이른 듯 보이는 사람들 중 이성적으로 그 경지에 도달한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대개는 신의 존재를 강렬하게 체험하는 특별한 은총을 받은 이들입니다. 이 은총은 오직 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믿음을 얻기 위해 애쓰는 이에게 그 체험이 더 자주 주어지지만 사도 바울처럼 과거에 신을 박해했던 이에게도 신을 만날 기회가 주어진다면 완전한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제1기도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이며 그것은 바로 절대자를 뜨겁게 체험할 수 있는 은총을 간구하는 기도여야 합니다.